건강한 황토, 풍부한 일조량, 천혜의 자연 조건에서 자란 친환경 명품 사과 아이파머스. 아이파머스는 예로부터 황토 토양의 영양분을 공급받아 사과가 탐스럽고 당도와 과즙이 풍부해 맛이 좋기로 유명합니다. 사과의 당도가 12브릭스 이상이어야 사과의 단맛과 신맛의 조화를 이루는데, 아이파머스는 평균 당도가 14에서 15브릭스 정도 되며 과육이 단단하고 아삭하여 모두에게 인정받고 있는 사과입니다. 과원에 제초제를 치지 않고 베어줌으로써 고객에게 유익한 건강한 유기물을 공급해드립니다. 저희 아이파머스 농장은 오로지 사과 작목을 목적으로 사과만 집중해서 기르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과의 질과 맛에 대해 연구하고 있으며 사과를 이용한 사과즙이나 사과 말레기 또한 다른 농장을 통해 공급받는 것이 아닌 오로지 아이파머스 농장의 사과로 만듭니다. 해가준 사과 생즙은 우체국 쇼핑에 2008년부터 입점되어 꾸준히 판매되고 있으며 우리 회사의 주력 상품으로 우체국 쇼핑 외에도 농사랑, 옥션, 지마켓, 쿠팡, 전국 농협 하나로마트, 롯데백화점, 신세계몰, 이베이, 온 오프라인 등 다양한 소셜 등에 입점되어 있습니다. 아이파머스는 농산물 생산에서만 그치지 않고 예산 지역 농산물 소비 촉진에 힘쓰고 있으며 나아가 판매까지 담당하고 있고 1차, 2차, 3차 산업을 복합해 농가의 높은 부가가치를 발생시키는 농촌 융복합 6차 산업 인증업체입니다. 아이파머스는 건강한 생산을 기반으로 중국, 베트남, 미국, 말레이시아 등 수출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정보와 기술을 공유하여 교류 협력을 강화해 해외 시장을 확대해 나아갈 것입니다. 입니다.